망했습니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어글리 베이커리에서 맘모스 오 종이랑 크림빵 오 종, 그리고 스콘이랑 파운드를 사봤습니다. 그동안 비건 크림빵을 먹어봤으니까 일반 크림빵을 준비해봤습니다. 어글리 베이커리의 초코, 단호박, 얼그레이, 쑥, 몽블랑 크림빵입니다. 쑥은 좀 페스츄리긴 한데 그래도 크림이니까 안에 얼그레이 앞에 있는 거, 얘가 제일 몰랑몰랑한 느낌이 있네. 안내받은 대로 냉장실에서 해동했어요. 역시 얼그레이 초코가 맛있어. 이게 초코 크림이 아니라 초코 조각 같은 느낌이라서 진한 느낌이 들고 좋아요. 빵은 너무 얇아서 뭘 해볼 수가 없는데 그냥 나쁘지 않은 빵이고, 빵에도 얼그레이 잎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향기로워요. 크림도 되게 향기롭고 조금 단편? 조금 단데 단 게 얼그레이 향에 좀 묻히는 느낌이 나요. 향에 맛이 묻히다니 좀 이상한가? 그 다음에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먹기 전에도 만족스러운 게 단호박 크림이랑 크림치즈 같은 게 같이 있어서 거기다 팥도 있고요. 크림치즈가 진하네요. 단호박 크림은 뭐라고 해야 될까? 아주 진하진 않고 한 칠 정도? 단호박의 끝맛은 없어서 깔끔하고 좋아요. 이거 빵은, 빵은 살짝 메말랐고 아주 부드러운 건 아니고 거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빵? 이거는 데우라는 얘기는 없었어서 데우면 좀 맛이 별로일까 싶은데 하나씩밖에 안 사서 실험해볼 수가 없네요. 그리고 요 쑥스러워요인데 이름이 귀엽죠? 페스츄리긴 한데 바삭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질긴 느낌이 있긴 있어요. 안 씹힐 정도로 질긴 건 아니고. 쑥크림은 쑥이 아주 진하지 않고 이것도 한 육? 당도는 생각보다 별로 달지 않은 이나 삼? 팥도 그렇게 달진 않은데 얘가 균형을 맞춰주는 느낌이에요. 쑥 맛이나 당도나 이런 거를. 그리고 몽블랑. 사실 여기 있는 크림빵들 다 한 번씩은 먹어본 건데 오랜만이라서 빵 먼저. 그냥 똑같은 빵.
음, 크림에서 밥맛이 확실하게 나요. 아, 근데 뭔가 좀 느끼하려고 하는 맛이 나는? 당도는 밤의 단맛보다 조금 더 달아요. 아주 조금. 맛밤 같은 느낌의 맛이랑 당도예요. 왜 얘만 느끼할까? 밤맛이 그런 느낌을 나게 하는 건가? 그리고 초코. 음, 이 초코 괜찮은데? 초코도 조금 느끼할 뻔했어. 아니면 제가 너무 크림 지금 많이 먹어서 느끼한 걸 수도 있어요. 판초코 자체는 잘 안 먹어서 갈수록 그냥 제가 좋아하는 맛이다 아니다 밖에 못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익숙한 맛. 그리고 제가 뭐 하나 더 사놨어요. 다음에 하려고. 비건 베이커리의 초코 크림빵인데, 오! 오, 색깔 뭐야? 그냥 결이 다른 맛이다. 얘는 확실히 밀크 초코고 얘는 다크라기보다는 뭔가 직접 만든 크림의 느낌이 나는? 뭐 코코아 메스나 가루로? 얘도 뭐 크림을 직접 만들긴 만들었을 텐데 당도는 얘가 더 있고 빵은 비건빵도 별로 차이가 없어요. 거의 똑같아요. 그냥 빵이라는 거죠. 둘 중에 얘가 확실히 크림이 부드럽긴 해요. 근데 맛이 되게 다른 계열이라서 뭐가 맛있다 아니다를 확실히 나눌 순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만이라도 한번 데워봐 볼게요. 망했습니다. 비건은 이렇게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얘는 혹시 반으로 나눠진 상태가 아니었다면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맛은 괜찮아. 이 초코맛 베스킨라빈스의 초코퍼지 같은 맛인가? 빵은 데우니까 좀 쫄깃해진 느낌? 데운 맛도 전 좋아요. 이렇게 난리만 나지 않았다면 더 좋았겠지만 이건 그냥 해본 거니까. 얘가 이렇게 다 묻어있는데 안 묻어있는 부분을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비건 크림빵들은 데워 먹기를 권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빵이 부드러워지고 일단 그냥 같이 놓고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얘는 정말 흐트러짐이 없어요. 덜 데워진 것도 아니고 크림이 거의 뜨거울 정도예요. 초코가 더 진하게 느껴져요. 자연스럽고. 사실 얘는 찌니빵 공장에서 산 건데 얘들 리뷰할 때는 자연해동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먹다가 알게 된 사실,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 더블 초코 먹는 것처럼. 다른 타입의 초코 두 종을 같이 먹으니까 좋아요.
어글리베이커리 크림빵들을 다 먹어봤는데 뭐 예전에는 정말 여기가 진하고 달고 그런 맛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새 좀 바뀐 건지 아니면 그렇게 느꼈던 것들은 초코나 말차 맘모스 같은 가나슈가 들어간 빵이어서 그랬던 건지 그거는 맘모스를 먹어봐야지 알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단호박이나 얼그레이나 아주 너무 질릴 정도로 달진 않고 적절히 농도와 균형을 맞춰서 괜찮았습니다. 저는 빵도 아주 푸석푸석하거나 뭐 그런 거 없이 괜찮은데 다만 쑥스러워요는 페스츄리의 메리트가 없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네요. 그리고 얼그레이나 초코라던가 단호박에 팥이랑 크림치즈, 사실 이거는 팥을 빼고 크림치즈만 있었다면 저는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 팥은 쑥스러워요나 몽블랑에도 들어있으니까 단호박은 그냥 크림치즈만으로 갔어도 됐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쑥이랑 팥의 조화 같은 게 마음에 들었고 뭔가 고급진 맛은 아닌데 그런 익숙한 맛으로 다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오겠습니다. 안녕.